얘들아, 쌤이 중학교 다닐 때는 이제 구제주의 오현고등학교, 이제 신제주의 일고밖에 없었어. 근데 요즘 학교 봐봐, 이거. 이제 무슨 학교라고 이제 방송부를 다 만들어. 이제 JBS, OBS, JGBS. 아, 이거 이렇게 말해 다 말해야 되는데. 그리고 DBS, NHBS, 이제 또 JBC, ABS, JSBS, JHBS, SBS. 무슨 이렇게 학교가 너무 많아 요즘. 아, 왜?
쌤, JIBS는 말.
JIBS가 뭐야? 그 제주도에 있는 그냥 방송국 아니야 그거?
쌤, JIBS.
아, JBS, JIBS가 뭐야? 진짜 뛰어난 방송부야 그거 진짜.